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가요 앙상블 이 주차. 예, 원래 한 주차는 제가 선정하는 곡들을 진행하고 또 한 주차는 여러분들이 선정한 곡들을 진행하는 이런 방식으로 어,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상황이 여의치 못하다 보니까 어, 일단은 제가 앞으로 진행해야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먼저 여러분들하고 어, 이야기하는 걸로 어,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난번에는 음, 전쟁 이전에 그리고 전쟁 이후에 어, 여자 가수들 그리고 그런 그, 어, 유명한 작곡가이자 연주자였던 사람들과 또 가수들과의 어떤 그런 그, 어, 아름다운 음, 그런 조합들에 대해서 어, 좀 알아봤고요. 어, 오늘의 테마는 어, 한국보다 외국에서 훨씬 더 인정을 많이 받았던 어, 위대한 뮤지션이었던, 아니죠, 지금도 위대한 뮤지션이죠. 예. 신중현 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중현 씨라고 한다면 뭐 이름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어, 그분이 어떤 음악들을 했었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의외로 멋진 곡들이 되게 많은데 그 멋진 곡들에 대한 음, 배경이나 이런 것부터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신중현 씨는 <clears throat> 전쟁 이후 어, 미 팔 군에서 연주를 시작했어요. 히키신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하셨고, 그리고 그 엄청나게 인기를 많이 끌었다 그래요. 기타를 너무 잘 쳐서. 그리고 그 당시는 막 락앤롤이라는 그런 장르가 크게 유행했던 시절이죠. 어, 락앤롤이라 그러면 음, 보통 일반적으로 락앤롤이라고 한다면 척베리의 음악들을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척베리의 음악도 굉장히 기타 위주의 음악이고, 그리고 굉장히 흥겹죠. 그리고 척베리라는 사람 자체가 또 기타를 치면서 흑과 백의 경계선을 무너뜨린 사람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어, 락앤롤 명예의 전당에 당연히 이름이 올라가 있는 그런, 어, 뮤지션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음악들이 한참 미국의 인기를 끌고 있, 있었는데, 어, 당시 한국전쟁이 끝나고 난 이후에는 당연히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 많이 있었겠죠. 군인들이죠, 주로. 그런 사람들이 또, 어, 저녁에 놀아야 되니까 <laughs> 밤에 놀아야 돼서 그런 나이트클럽이나 이런 문화들이 자연히 흘러오게 됐는데, 클럽 문화죠. 그런, 어, 상황에서 바로 그 미군 부대 안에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했단 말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거기 가서 연주를 하고 오디션도 보고 거기서 연주를 하게 되면 뭐, 어, 좋은 클래스로 인정을 받으면 당시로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 어, 굉장히 많이 벌었대요, 돈을. 그래서 특히 거기서 돈을 가장 많이 받는 분이 바로 신중현 씨였다는 거죠. 그래서 신중현 씨의 음악 생활이 그런 식으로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에드포라는 밴드를 결성해서 천구백육십사 년 빗속의 여인이라는 곡으로 그룹 사운드로 데뷔 앨범을 만들게 됩니다. 어, 재밌는 거는 천구백육십사 년이 비틀즈가 나온 해예요. 예, 비틀즈가, 비틀즈도 그 당시에 초기 앨범들을 들어보면, 어, 락큰롤이죠. 예, 기본적으로 락큰롤이고 굉장히 심플한 코드 진행을 가지고 있었는데, 빗속의 여인이라는 곡을 막상 들어보면, 어, 의외로, 어, 라틴 음악의 냄새가 많이 나는 그런 곡이에요. 어, 편곡에 따라서, 어, 다양하게 바뀌는 게 또 빗속의 여인의 또 매력이기도 한데, 어, 칠십이 년 미발표 앨범의, 어, 빗속의 여인은 정말 대한민국 사이키델릭 연주의 끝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정말 멋진, 어, 연주입니다. 그거는 뭐 유튜브 링크로 제가 따로 첨부해서 보여드릴 텐데, 음, 빗속의 여인을 나온 이후로, 어, 굉장히 유명해지자 그 당시에, 어, 대통령이 계속 이 나라를 위한 건전가요를 만들어라 라고 얘기했대요. 그때나 지금이나 소위 락커라고 한다면, 어, 그 말을 그냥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어, 듣지 않겠죠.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어, 핍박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육십 년대 말에는 바로 그 사이키델릭 히피 문화가 왕성하게 퍼지면서 포크나 그런 사이키델릭 락이나 이런 음악들이 어, 많이 들어왔고, 한국에도 그런 음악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해요. 그래서 음, 당시 신중현 씨의 음악들은 그렇게 강렬한 사이키델릭 락을 추구하는 음악들이 많았고, 거기다가 어, 신중현 사단이라고 불리웠던 가수들, 어, 김추자, 장현, 그 다음에 김정미, 이런 분들이 음악들이 신중현 씨가 곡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 어, 직접 편곡하고 연주했던 그런 곡들이 대부분 보면 사이키델릭 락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당시에 그런 음악들을 어, 미국이나 영국에서는 많이들 했었지만 그 외에 다른 나라에서 그렇게 많이 했었는지 그런 거는 어, 일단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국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는 거죠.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그리고 어, 그런 부분들이 대중들에게 크게 어필했었다는 것도 굉장히 또 이채로운 부분이기도 하죠. 예. 그리고 어, 신중현 씨가 또 어, 엽전들이라는, 자, 그 엽전이라는 뜻은 그런 거죠. 어, 일본 사람들이 그 이 일제시대 때, 네, 침략 시기에 우리 한국인들을 조선인이다라고 부르는 걸 조센징이라고 불렀죠. 조센징은 원래 뜻이 엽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국인을 비하하는, 네, 그런 음, 음, 언어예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한국말로 다시 번역하면 엽전이니까, 그래서 엽전들이라고 지었는데 굉장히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죠? 그 굉장히 염세적이고 또 반항적이고 그런 이름인 거죠. 그래서 그 엽전들이라는 밴드를 만드셨는데 거기에서 제가 정말 존경하는 어, 돌아가신 베이시스트 이남희 씨가 거기에 참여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 엽전들에서 나온 음악이 미인이라는 곡입니다. 어, 미인이라는 곡은 어, 한마디로 그 당시에 신중현 씨가 하고자 했던 음악들을 총망라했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어, 리프 위주의 음악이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사이키델릭적인 사운드와 그런 가사, 그리고 그 가사도 굉장히 이채롭죠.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이런 가사, 당시에 나올 수 없었던 그런 어, 새로운 형태의 가사라고 생각되지고요. 그리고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미인들이라는 곡이 나오면서 그런 그 한국적인 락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 꾸준히 연구하셨던 그런 부분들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리프 자체가 굉장히 어, 한국적이죠. 예, 국악의 어떤 그런 느낌을 살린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이런 그런 멜로디와 그런 유니즌, 그런 곡은 사실 한국 음악에 있어서 정말 보배 같은 곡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멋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그것에 대해서 리메이크도 하고 그랬지만, 일단 그 가사에서 오는 어떤 그런 해학적인 분위기, 그리고 그런 그 리프에서 오는 국악적인 느낌, 그리고 전반적으로 서양의 사이키델릭 음악을 접목시켰다는 점에 있어서 어, 혁명과도 같은 그런 음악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꼭 어, 들어보셔야 될 어, 그런 음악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 그 당시 정권의 끝까지 건전가요풍의 노래를 만들지 않고 있다가 어, 원해서 만들어준 거는 아니지만 내가 나라를 위해서 이런 곡을 써야 되겠다라는 느낌으로 만든 게 아름다운 강산이에요. 예. 아름다운 강산이라는 곡은 그래서 칠십오 년에 나왔는데, 음, 어, 그러니까 정권에서 계속 압박이 들어오니까 어, 그대로 하긴 싫고 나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그런 느낌의 곡이에요. 그래서 어, 십 분이 넘는 대곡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곡, 어, 정말 그 아티스트로서 어, 자기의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을 고스란히 담았다라고 생각되고, 어, 또한 엄청난 대곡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한국적이고 그러면서 또 서양적이고 그런 복합, 복합적인 그런 요소들이 가득, 어, 담겨있는 그런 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름다운 강산 역시 지금까지도, 어, 최고의 명곡 중에 한 곡이다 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 그 신중현 사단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어, 최고다라고 느껴지는 가수는 바로 김정미 씨라는 분이에요. 김정미 씨는 오랫동안 활동하지는 않으셨는데 그 당시에 펄시스터즈나 김추자 씨, 뭐 장현 씨, 그다음에 뭐 서유석 씨도 있고 이렇게 여러 분 있었는데 그런 분들하고 어, 같이 활동하면서 음, 가장 사이키델릭적인 보컬 스타일을 어, 추구했고 나름 완성했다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정미 씨의 음반은 아직까지도 한국 어, 중고 엘피판 시장에서 가장 높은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어, 그 음악적인 그런 부분들이 인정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김정미 씨의 뭐 바람이나 뭐 간다고 하지 마오라든가 이런 곡들을 들어보면 굉장히 보컬 스타일이 <clears throat> 흑인들의 어떤 그런 스타일과 흡사하고요. 근데 그 흑인들의 스타일이지만 한국어로 노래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한국어로 노래하는 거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어, 스타일을 갖다가 정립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들었을 때 굉장히 표현법이 어색한 부분도 있겠죠. 근데 어, 흑인들의 그것이라고 생각하고 생각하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그거는 백인의 그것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이키델릭 락의 어떤 그런 창법을 한국어 가사로 완성시킨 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바로 펄시스터즈나 이런 분들의 커피 한 잔 이런 노래도 들어보면 음, 가사나 이런 그 샤우팅하는 창법이라든가 약간 이런 그런 비음이 강조된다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개성 있고 그 당시에 어, 우리 가요라는 것이 어떠한 어, 형태로서 대중들에게 이렇게 알려졌었는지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곡들인 것 같아요. 뭐 김추자 씨의 뭐 님은 먼 곳에도 있고요. 뭐 그다음에 그런 곡들을 갖다가 다 같이 이 가수도 부르고 저 가수도 부르고 그랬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또 장현 씨의 미련이라는 곡을 참 좋아하는데 어, 이 미련이라는 곡도 음, 여러 가지 편곡으로 나왔지만 첫 번째 편곡이라고 알려진 보사노바풍의 그러니까 어, 그 아, 아까 얘기했던 그 곡이 뭐죠? <clears throat> 어, 빗속의 여인. 네, 빗속의 여인도 그렇고 그런 그 제삼 세기의 스타일의 리듬이에요. 그래서 그런 보사노바풍의 리듬으로 만들어진 그 장현 씨의 미련이라는 곡도 제가 엄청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입니다. 어, 노래방에서 <laughs> 노래방에서 가끔 부르고 그랬어요. 워낙에 또 저음 가수기도 하고요. 저도 뭐 목소리가 많이 올라가는 편이 아니라서 그래서 애청, 애청하고 애창했던 그런 곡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또 이채로운 곡 중에는 서유석 씨의 선녀라는 곡이 있어요. 어, 어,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사이키델릭의 그 정서가 넘치고요. 그 다음에 곡 제목이 선녀라는 게 너무 재밌어요. 굉장히 한국적이죠. 근데 음악 자체는 들어보면 굉장히 어, 몽환적인 그런 사운드를 가진 그런 곡입니다. 너무 멋있어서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곡이거든요. 그리고 어, 신중현 씨와 어, 그 엽전, 그리고 또 더맨이라는 팀이 또 있었어요. 그래서 그 더맨이라는 팀의 어, 미발표 음원들을 통해서 뭐 빗속의 여인이라든가 이런 트리오예요. 트리오 음반 같은 건데 신중현 씨가 직접 노래하고, 노래를 그렇게 잘하시는 편은 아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노래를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도 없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어, 본인의 노래니까 본인 마음대로 하는 것도 맞겠지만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되고, 어, 스타일이 너무 멋있고 또, 음, 연주도 기가 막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까지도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신중현 씨가 하고 싶었던 음악들이 약간 지금으로 따지면 레드 핫 칠리 페퍼스 같은 음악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광팬이고요. 그리고 음, 물론 저도 어렸을 땐 몰랐죠. 그러다가 그런 그 정말 어렸을 때 김추자 씨의 음반이나 이런 것들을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 지금까지도 연결되어져 있고, 그리고 다시 되새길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바로 음악의 매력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같이 신중현 씨의 여러 가지 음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더 재밌는 거는 김완선 씨의 리듬 속의 그 춤을이라는 곡도 바로 신중현 씨 곡입니다. 음, 컴퓨터 음악의 초창기, 그러니까 컴퓨터 음악이라고 하지 않고 그거는 이제 sequencer라고 했는데요. 옛날에 이제 로랜드 이런 데서 엠씨 오십이라는 그런 기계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아타리라고 지금의 어, 로직의 어, 원형이었던 그런 음악 전용 sequencer 컴퓨터도 있었고요. 그런 걸로 정말 sequencer라는 거 엄청나게 힘든 작업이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너무너무 노가다였고, 그런 시절에 만들어진 어, 리듬 속의 그 춤, 그 곡 들어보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신중현 선생님의 아들들도 제가 뭐 개인적으로 다 알지만 역시 신대철 씨, 신유철 씨 기타 진짜 끝내주고요. 그리고 어, 신석철 씨 드럼 정말, 근데 그 친구는 드럼도 잘 치지만 기타도 정말 잘 칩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음악 듣고 기타 연주하는 거를 보고 컸기 때문에 그런지 어, 정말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뮤지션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같이 연주할 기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어, 손에서 막 찌릿찌릿한 게 막 느껴져요. 같이 연주하면서. 그런 것들이 음, 신중현 씨의 영향이다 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신중현 씨는 펜더에서 전 세계에 여섯 명한테만 줬던 어, 에릭 클랩튼, 제프 벡 이런 사람들한테 줬던 그 마스터빌드 헌정 기타를 어, 동양인 최초로 받으셨어요. 어, 전 세계 여섯 대랍니다. 네. 그 정도로 어, 그 역사적으로 그 공헌도를 인정받는 것이죠. 한국보다 미국에서 더 알아준다는 게 좀 이채롭기도 합니다만, 우리도 이번 기회에 어, 신중현 씨 음악들을 여러 가지 들어보면서 아, 이 당시에 우리 한국이 이런 음악이 있었구나 라는 거를 다시 느껴보고 어, 더 분발해서 열심히 음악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음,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